SESSIL, 우리 오늘 풋워크를 할 거예요. 뉴트럴 포지션을 만들 건데요. S라인을 만들 거예요. 허리 잘록한 커브, 그리고 등은 살짝 flexion 만들고 고개 편안하게 내려놓을게요. 손바닥은 천장으로 돌릴 거예요. 어깨 편안하게 툭. 뒤꿈치는 우리 골반 넓이로 벌릴 건데 뒤꿈치를 풋바 위에 올릴 거예요. 그리고 발 뒤꿈, 발등은 이렇게 당길게요. 꼬리뼈를 바닥에 꾹 눌러볼게요. 호흡을 내쉬면서 배에 힘주고, 맞아요. 다시 숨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갈비뼈 닫으면서 아랫배 힘주세요. 이번에는 후 내쉬면서 무릎을 필 거예요. 숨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뒤꿈치를 눌러서 쭉 올라가 볼게요. Carriage가 밀려요. 맞아요. 내 다리가 일직선으로 길어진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밀 거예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 여기까지. 다시 한번 무릎 구부려서 돌아올게요. 다시 반복할 건데 우리 아까 맨 처음에 뉴트럴 포지션 만들었죠. 꼬리뼈 깊게 누르고 다시 내쉬는 숨에 위로 올라갈게요. 끝까지. 맞아요. 다시 돌아왔다가 마시고 다시 내쉬는 숨에 엑셀. 맞아요. 계속 반복할 거예요. 마시면서 돌아왔다가 무릎이 좌우로 흔들거리지 않게 천장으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와요. 다시 내려올게요. 다시 다섯 번만 해볼 거예요. 내쉬는 숨에 후. 이 동작은 여자들 X자 다리나 O자 다리인 여자들한테 일자 다리가 되게 도와주는 동작이에요. 괜찮아요? 우리 이번엔 밴드를 걸고 할 거예요. 똑같은 동작이에요. 근데 이제는 이게 왔다 갔다 움직여서 내가 밸런스도 잡아야 돼요. 무릎을 쭉 펴실 거고 슉. 방금처럼. 맞아요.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제자리. 다시 한번 필 거예요. 다시 위로 up. 맞아요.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저한테 주세요. 오른 무릎만 구부려서 이렇게. 발에다가 제가 스트랩 드릴 거예요. 자, 저한테 뻗어주세요. 반대쪽 발에도 걸게요. 두 다리를 모을 거고 내 발이 몸통 중앙에 있어요. 똑같이 우리 아까 뉴트럴 포지션 만들게요. 우리 S자 커브. 더 오리 엉덩이 살짝. 갈비뼈 내려서 코어 잡고 후, 어깨 한번 힘 풀고 발바닥 우리 아까 풋바 밀어냈던 것처럼 발바닥 밑 멀리 미세요. 더 무릎을 펴서 후, 우리 뒤꿈치는 더 이상 내려가지 않을 거예요. 다시 무릎을 구부렸다가 구십 도 만들어 볼게요. 마시면서 무릎 구부리고 내쉬면서 아까 발바닥 풋바 밀어냈던 것처럼 후, 두 다리 모아서 다시 무릎 구부렸다가 내쉬는 숨에 앞으로 후 바람 떨어져요. 다시 무릎 구부렸다가 스탑. 내쉬면서 앞으로 내 다리 더 길어져요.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 Last. 내쉬는 숨에 최대한 길게. 좋아요. 무릎 살짝 구부려서 스트랩 빼드릴 거예요. 무릎 reflexion. 왼발 뺄게요. 조심하세요. 왼발 foot bar 위에 올릴 거예요. 쪼기 밑에. 쪼기 밑에 무릎 펴서 무릎 펴서 무릎 펴서 발 닿을 거예요. 바 위에. 맞아요. 반대쪽 바 댈게요. 발 올려주시고 좋아요. <laughs> 끝이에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
<laughs> 어땠어요?
어, 좋아요. <laughs> 기분이 좋아요.
<laughs> 기분이 좋아요?